이런 분들은 음행이나 이런 걸 보면 시간적으로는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방위로는 정, 서쪽, 계절로는 가을이로다 그래요. 오행으로는 금이요, 음의 기운이 아주 또 강하신 분이고 빈틈이 없는 수행자의 기질도 참으로 많다. 그래서 지능이 뛰어나고 꼼꼼하셔서 헛되질 않고 정신을 깨우시는 그러한 분들도 많이 계신다 그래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런 분들을 군다리 보살이라, 화현하시는 거다. 군다리 보살님의 화현이다. 이런 말씀도 하세요. 보병을 들고 사람의 고통을 또 괴로움, 소원을 성취해 주시고 제도해 주시는 그런 일체 중생을 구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기도 하시다. 큰 대보살님의 화현을 갖고 계신다라고도 해요. 병에 중생의 여덟 가지의 고통을